자, 오 단원입니다. 문장의 형식입니다. 영어의 모든 문장은 일단 기본적으로 주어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동사가 나오는 게 모든 문장의 특징입니다. 자, 그러면 좀 더 이제 문장을 분류를 하자면 다섯 가지 문장의 형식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영어의 모든 문장은 다섯 가지 형태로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자, 그 중에 다섯 가지를 다 하자면은, 자, 오늘 좀 복잡하니까 지금 두 번째, 자, 형식과 네 번째 형식, 즉 이 형식과 사 형식만을 이 책에서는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주어 동사 다음에 자, 보어가 나오는 거를 우리는 이 형식이라 그래요. 주어 동사 다음에 보어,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다음에 간접 목적어, 그리고 직접 목적어가 나오는 거를 우리는 사형식이라고 그럽니다. 그 중에서 일단 이 형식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어 동사 보어. 보어라는 건 뭐냐면 주어에 대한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건데, 자, 보통 she is pretty. 그녀는 이쁘다 할 때 그녀에 대한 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이쁘다가 보어가 되는 겁니다. 그럼 pretty가 뭔다? 이 뭐냐? 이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맞죠? 따라서 형용사는 보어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형용사. 그리고 she is a girl. 그녀는 한 명의 소녀다. 자, 이것도 말이 되죠. 그녀가 소녀다라는 거. 이거는 소녀는 명사란 말이야. 그래서 명사도 보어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명사, 형용사가 자, 보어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보어는. 자, 보어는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설명하는 것이다. 주어 동사 다음에 나오는 게 보어다. 그럼 보어가 될 수 있는 단어들은 명사나 형용사가 보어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You look young. 너는 look은 보다가 아닙니다. 뭐뭐처럼 보이답니다. 너는 어리게 보이는구나. young, 어린이라는 형용사죠. 그래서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기 때문에 이게 지금 보어입니다. He brought me a box에서 이거는 또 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라 그러는 사형식 구조를 이야기하는 건데 그가 나에게 상자를 가져왔다. 자, 가져다 주었다라는 거거든. 사형식이라는 거는 간접 목적어 뭐뭐에게, 직접 목적어 뭐뭐를로 해석되는 거를 우리는 사형식이라 그럽니다. 뭐뭐에게 뭐뭐를로 해석되는 거.
I will lend you some money. Some money가 직접 목적어입니다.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보통 간접 목적어는 사람입니다. 자, 너에게 약간의 돈을 빌려줄 것이다 라는 거. 자, 좀 더 자세하게 이 형식, 자, 보어가 있는 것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각 동사가 있는 문장이라 그랬죠. 자, 여기서 감각 동사를 외워야 됩니다. 감각 동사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사람의 감각에 해당되는 동사. Look, 보다 아니라 그랬죠. Look, 뭐뭐처럼 보이다입니다. Smell, 뭐뭐처럼 냄새가 나다. Sound는 명사로서는 소리지만 동사로서는 뭐뭐처럼 들리답니다. Look, smell, sound, taste. Taste 맛이 나다. 그리고 하나 더 feel. 이걸 보고 느낌이 나다. 이걸 보고 감각동사라 그러고 이거 다음에는 형용사가 나오는 게 원칙입니다. 형용사가 나오는 게. 자, 이 형식 감각동사라 그래요. 이거를 이 형식 감각동사. 보이다, look, 들리다, sound, 느끼다, 자, feel 등 사람의 감각을 표현하는 동사를 감각동사라 한다. 쌤이 이야기했던 거 다섯 가지가 나오고 있죠. Look, sound, smell, taste, feel. 자, 감각동사만으로는 의미가 충분하지 않으므로 보충 설명하는 말이 필요하다. 자, 그래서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붙인다라는 겁니다. Look 다음에 형용사 뭐처럼 보이다. The boys, 자, 피곤해 보인다라는 거죠. Tired. The lake looks calm, calm, L이 묵음이고, 자, 발음이 안 됩니다. Calm이라고 소리내고, 그 다음에 차분한. 그 호수는 차분한, 잔잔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평화롭게 보입니다. 라는 건데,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들어간다 그랬죠. 그 여배우는 보였습니다. 아름답게. 자, 이거는 부사기 때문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입니다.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자, 감각동사. 근데 이렇게 쓸 수 있잖아. You look like. 자, 일단 you look. 너는 곰처럼 보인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단 말이야. A bear. 이 경우에는 곰이라는 게 명사란 말이지. 명사. 감각동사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은 like를 써줘야 돼요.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다 할 때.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감각동사 다음에는 형용사가 나오는 거고 만약에 명사를 쓰려면은 like 다음에 명사 이렇게 됩니다. 감각동사, 형용사, 감각동사 다음에 like 명사. 사운드는 뭐처럼 들리다 그랬죠. 너의 보, 자, 목소리는 아주 훌륭하게 좋, 좋게 들린다. 그들의 계획은 완벽하게 들렸다. Smell, taste는 맛이 나다. Feel, 뭐뭐하게 느껴지다라는 겁니다.
자, 아까 쌤이 이야기했던 명사가 나왔을 때 명사구. 자, 명사가 나왔을 때는 like를 붙인다 그랬죠. 그것은 들립니다. Like a good idea. Good idea가 좋은 생각. 자, 명사죠. 인간. 그 로봇은 인간처럼 보인다. 자, 뒤에 명사가 나오면은 like를 붙인다라는 거. 오른쪽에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번 보겠습니다. 가로 안에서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This soup, 이 수프는 자, 냄새가 난다. 자, 나쁜 냄새가 난다. 어, 좋지 않은 냄새가 난다. Bad겠죠. Badly는 부사니까 쓸 수 없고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이 his music sounds, sound는 들리다죠. 그 음악은 그의 음악이. 자, well은 잘이라는 부사입니다. 이거는 좋은이라는 형용사니까 good이 들어가고 the powder, 그 가루가 맛이 났습니다. Like salt, 소금이라는 명사고 salty 하면 짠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like 들어갔으니 소금처럼 맛이 난다. 소금 맛이 난다. 그 학생들은 look 뭐뭐처럼 보인다. Sad, 자, 형용사죠. 자, 그다음에 비씨도 직접 한번 비씨디까지 직접 해보기로 하고 그 다음 페이지에 수여 동사가 있는 문장이라고 했습니다. 수여 동사라는 게 뭔가 주다류의 동사거든. 그래서 항상 이 사형식인데 있잖아. 다른 말로 사형식에 나오는 이 동사들을 다른 말로 수여 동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수여 동사, 수여라는 말은 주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 뭐뭐에게 뭐뭐를 목적어 두 개를 취하는 거거든. 주어 동사 다음에 간접 목적어 뭐뭐에게 직접 목적어의 구조라는 거 잊지 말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주어 동사 다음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라 그랬는데 이 간접 목적어는 보통 사람입니다. 자, 사람. 그리고 직접 목적어는 뭐뭐에게 사람, 자, 나에게, 뭐, 뭐 너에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직접 목적어는 사물입니다. 그 책을 주었다 이런 식으로. 자, he gave me the book 이렇게 됐을 때 어, 그가 나에게 그 책을 주었다 이렇게 되죠. 자, 이거를 문장을 음, 자, 나에게 그 책을 주었다 이런 식으로 사형식 동사들이 give 말고도 buy 뭐뭐에게 뭐뭐를 사주다, bring 뭐뭐에게 뭐뭐를 가져다 주다, 뭐뭐에게 뭐뭐를 보내다, 뭐뭐에게 뭐뭐를 가르치다, 뭐뭐에게 뭐뭐를 요리하다 다 류의 동사들을 하나하나씩 다 익힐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I gave her a birthday present 하면은 나는 주었다, 그녀에게 생일 선물을 주었다라는 건데, 자, 항상 간접 목적어는 사람이고 직접 목적어는 사물입니다. 그런데 문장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시험에 나오는 거죠. I gave a birthday present 자, 이때 to her 이렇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 뭐냐? 간접 목적어를 문장의 제일 마지막으로 보낼 수가 있는 거야. 즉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자리 바꿈이거든. 자, 여기서 직접 목적어와 간접 목적어를 자리 바꿨는데 여기서 나타나는 현상이 전치사가 하나 만들어집니다. 즉 간접 목적어 사람을 끝에 썼을 때 전치사를 하나 쓰는데 여기 나올 수 있는 전치사 to가 나올 수도 있고 for가 나올 수도 있고 of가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전치사는 뭘 보고 결정하느냐면은 앞에 나오는 동사를 보고 결정하는 겁니다. 동사 자체가 give, send, tell, teach, show, lend 동사면은 전치사 to를 쓰는 거고 대표적으로 물론 이 동사 말고 write라든지 bring 이런 동사들도 다 to를 쓰는 건데 자, 이게 가장 많이 나오는 형태의 동사들입니다. 이런 동사가 나오면은 전치사 to를 씁니다. 뭐뭐에게 뭐뭐를 주다, 뭐뭐에게 뭐뭐를 보내다, 뭐뭐에게 뭐뭐를 말하다, 뭐뭐에게 뭐뭐를 가리키다. 자, 뭐뭐를 보여주다, 빌려주다죠. 자, 그 다음에 make, 그 다음에 buy, get, buy, cook, 음, get, find 동사가 나오면은 전치사를 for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ask 동사 나오면은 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자리 바꿨을 때 전치사 of를 쓰는 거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좀 외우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보세요. Give, send, tell, teach, show, lend는 give, send, tell, teach, show, lend to. 뭐라고? Give, send, tell, teach, show, lend to. 자, 그리고 make, buy, cook, get, find는 전치사 for를 씁니다. 이건 어떻게 쓰느냐? 엠비씨죠. 엠비씨 개판. 엠비씨 개판이야, 개판. 그러면 전치사 for를 쓰는 겁니다. Ask는 귀엽게 of 한 개밖에 없으니까 외울 수 있겠죠? Give, send, tell, teach, show, lend to. 엠비씨 개판이야, 개판. 전치사 for 씁니다. 자, 요렇게 해서 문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장에서 간접 목적어의 밑줄. 간접 목적어 사람이고 해석이 뭐뭐에게라고 해석되는 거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간접 목적어가 지금 me. 자, 그 다음에 I will lend my notebook to you. 직접 목적어에 동그라미 표시를, 간접 목적어에 밑줄을 긋고 직접 목적어에 동그라미를 하세요.
I will lend my notebook to you. 이거는 간접 목적어를 뒤로 보낸 건데, 자, 그렇게 되는 순간 이거는 자, 간접 목적어로 보지 않습니다. 전치사 명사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이거는 직접 목적어 하나만 남게 되는 겁니다. 직접 목적어에 동그라미 치라 그랬죠. 지민이가 made a toy for 전치사 나오는 거는 자, 이거는 문장 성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직접 목적어 하나만 남습니다. 지민이가 나의 자, 장난감을 만들었다. Ken은 brought his friend. 자, 간접 목적어 나오고 있고 간접 목적어에 밑줄 치고 직접 목적어는 동그라미 치라 그랬죠. Recipe book, 그 요리 요리법 책을 자, 켄이 가져갔습니다. 그 친구에게 가져왔습니다. 요리법 책을 갖다 주었습니다. 자, B번 수전은 그에게 이메일을 쓰고 있다. 진행형이죠. 수전 is writing 그에게니까 him an email 하면 되겠죠. 나에게 후추를 건네줄래? Can you pass me? 나에게 지금 동사 다음에 목적어 자리니까 목적격으로 쓰는 겁니다. 나를 the pepper. 자, 이렇게 되고 한 남자가 거리에서 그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한 남자가 질문을 했습니다. 그들이니까 them a question. 질문을 했다라는 거죠. 길거리에서. 자, 나머지 C, D는 직접 풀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Grammar practice, 내신 완성 practice, 서술형의 line writing 이거 잠깐 C번만 같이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고 보기와 가로 안의 단어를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현재 시제로 작성하라고 했을 때 현재 시제. 도라의 빵은 도라의 빵은 자, taste 감각동사입니다. 뒤에 형용사 쓰라는 거죠. 자, 도라의 빵은 도라가 맛있게 먹고 있죠. 그래서 맛있다라는 거 delicious라는 단어 taste. 자, 조심해야 될 게 주어 삼인칭 단수 현재 시제에서 동사 s 들어갑니다. taste delicious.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제이크의 생선이 자, 제이크 별로 안 좋아하죠. smells 냄새가 안 좋다라는 건데 마찬가지 smell에 s 들어가고 smells bad 하면 되겠죠. 냄새가 나쁘다. 그 다음에 윌리엄은 윌리엄은 지금 물을 먹고 싶은데 물이 없네. feels 자, 뭐처럼 느껴지다. 갈증이 나느니 thirsty입니다. T H I R S T Y. 자, feels thirsty 하면 되겠죠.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reading with grammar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유형이 주제 찾기하고 그 다음에 삼형식 문장을 사형식으로 바꿔 쓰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삼형식이 자, 주어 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오는 거를 삼형식이라 그러고 사형식은 주어 동사 다음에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자, 이렇게 쓰는 거를 사형식이라 그럽니다. 밑줄 친 게 지금 사형식으로 바꾸라는데 and we bring our hats to the babies. 이거 자리 바꾸면 되죠. The babies를 전치사 없애고 앞으로 보내면 됩니다. We bring the babies our hats. We bring the babies our hats. 자, 이렇게 써주면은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나오는 사형식으로 바꾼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해석을 보겠습니다. I heard. 자, Q는 question, 질문입니다. 자, 제가 들었거든요. 당신의 캠페인에 대해서. 자, 캠페인 사회 운동, 자, 사회 운동인데 Hats for Babies in Africa. 아프리카의 아기들을 위한 모자라는 캠페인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하지만 it sounds strange. 이상하게 들리는군요. 자, 아프리카의 아기를 위한 모자인데, 자, it's very hot in Africa. 아프리카는 정말 덥잖아요. Do we really have to, have to 해야만 합니까? 진짜로 자, 아기들한테 모자를 보내야만 합니까? 자, 그러니까 이건 answer, 정답, 자, 해답, 뭐냐, 답변입니다. 어, 그 대답은 yes입니다. 아프리카에서는 millions of baby die. 수백만의 아기들이 죽어나갑니다. On the first night after birth. 첫 번째 날 밤에 출생한 다음에 놀랍게도 they die. 그들은 추워서 죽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 아프리카의 일부 지역에서는 it can get very cold at night. 한밤중에 굉장히 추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추운 온도가 threaten, 위협하다. One day old니까 생후 하루밖에 안 된 아기들을 위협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We make wool hat. 우리는 털 모자를 만듭니다. 아기들을 위해서, 짐바브웨와 에티오피아의 아기들을 위해서. And we bring, 우리는 가져갑니다. 우리의 모자를 그 아기들한테. 그 모자들이 아기들을 saving, 구하고 있는 겁니다. You can join us. 당신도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또한 you can't knit at all. Knit 하면은 뜨개질 하다죠. 당신은 뜨개질을 전혀 할 수 없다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줍니다. 당신한테 뜨개질 수업도 해드리겠습니다. 함께 모자 만들어서 보냅시다 라는 거죠. 윗글의 주제로 알맞은 것은 신생아 돌보는 방법, 아프리카 기후변화 아니죠. 아기 모자 만드는 방법, 신생아 수 변화, 신생아를 살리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 하는 글이다라는 거, 자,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남은 문제들은 다 과제로 다 풀기 바랍니다. 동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